이천이십이 년 유월 팔 일 수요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동행하고 싶으시고요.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 각자 심령에 말씀하고 싶어 하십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시면서 그렇게 오늘 하루도 힘차게 전진해 보겠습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야고보서 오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구 절에서 십 절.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여러분 요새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여러분 가정은 평안하십니까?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고 원하고 뜻하는 대로 잘 되고 있습니까? 잘 되면 좋겠지만 잘 안 될 때가 있죠. 여러분 그럴 때 누군가 탓을 하고 싶어지고요. 누군가를 막 원망하고 싶어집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원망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구 절 말씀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여러분 여기서 원망은 헬라어로 스테나조라고 하는데 탓하다 이런 의미가 있고요. 어, 불평하다 이런 의미도 있고 막 울고 막 힘들어하고 이런 에, 내용이 담겨져 있는 거죠. 뭔가 일이 잘 안 풀리고 뭔가 잘 안 될 때 원망하고 싶어요. 에, 원망하고 남 탓하고 아, 저 사람 때문이야 이렇게 비난하고 싶어집니다. 그렇게 하면 또 기분이 좋을 것 같지만요. 어, 성경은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야고보서 일 장 삼 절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시련이 오고 어려움이 올 때 남을 탓하고 원망하고 어, 그렇게 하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한다는 거예요. 인내를 온전히 구비하고 이루지 못하기 때문에 원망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원망하지 말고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 사람에 대해서 이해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원망하는 건 되게 쉬워요. 일이 잘 안 되고 어려운 일이 닥쳐올 때 그 짐이 내가 갖고 있는 것보다 누군가를 원망함으로써 그 짐을 던져버리는 거 누구나 할 수 있고 누구나 하고 싶고 그렇게 해야 내가 좀 짐을 덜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마음이 편하면 좋은데 편하지 않습니다. 원망을 듣는 사람이 또 얼마나 불편하고 어렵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요, 원망하기보다는 오히려 이해하는 거예요. 원망할 만한 사람이 있어도 저 사람이 성경에 보면 형제들이라고 돼 있거든요. 믿음의 형제라면, 믿음 안에서 있는 사람이라면 나를 일부러 무너뜨리게 하고 나를 일부러 힘들게 하려고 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이해하는 거죠. 원망하기보다는 이해하고, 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지, 이런 마음을 갖는 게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우리 지난 주일에 함께 나누었던 말씀을 기억해 봅시다. 아, 베드로에게 그렇게 은혜 받고 성령의 역사를 받고 돌아왔는데 예루살렘 교회에 있었던 사람들은 이방인과 교제했다고 베드로를 비난했습니다. 막 비난받았어요. 그럴 때 베드로는 원망할 수 있죠. 어떻게 이 사람들이 이럴 수 있나 원망할 수 있는데, 원망하기보다는 어떻게 했죠? 천천히 조용히 차례차례 설명을 했습니다. 원망할 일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원망하기보다는 차례차례 그것을 설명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이야말로 정말 지혜로운 사람일 것입니다. 여러분, 어, 반대로 우리가 원망을 듣는 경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비난받을 수 있고요. 원망받을 수 있고 심지어 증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본문 십 절입니다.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선지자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을 뿐인데, 그럼 그랬을 뿐인데도 원망을 받기도 하고요, 심지어 질타를 당하기도 하고 어떤 때 미움과 증오의 대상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오래 참고 끝까지 인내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혹시 원망을 받거나 혹시 증오와 미움을 받으면, 아, 내가 선지자의 반열에 섰나 보다, 이렇게 좋게 해석하고 그것을 잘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인내하고 참는 사람, 그 사람이야말로 정말 지혜로운 사람일 것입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에 원망하지 않게 하시고 인내하게 해주시고 이해하는 마음을 더해주시고 우리 베드로처럼 천천히 혹은 차례차례 설명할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오늘 수요 예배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캐나다 전 인구 중에 백육십칠만 명 정도가 원주민이라고 하죠. 전체 인구의 약 오 퍼센트 정도가 원주민이라고 하는데, 원주민 사역을 하는 최승일 선교사님을 모시고 말씀도 듣고 또 궁금한 거 질문도 하고 대답도 듣고 그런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아, 오늘 우리 예배를 통하여서, 수요예배 통해서 은혜 받고 또 멀리서 오는 최승일 선교사님 붙잡아 주시고, 또 우리가 원주민 사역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가져서 더 구체적으로 기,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함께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일이 잘 안 풀리고 뜻대로 되지 않고 어려움이 다가오면 우리는 손쉽게 남을 원망합니다. 시대를 원망하고 사람들을, 형편을, 상황을 원망하고 심지어 하나님도 원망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그런 원망하는 사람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내하고 참고 이해하고 어, 또 차례대로 설명했던 그런 베드로처럼 그렇게 차분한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시 누군가 나를 원망하고 미워하고 증오하고 질투하고 그런 것을 받게 된다면 오래 참았던 선지자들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여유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드려질 수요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에드먼튼에서 도시 원주민 사역을 하는 최승일 선교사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귀한 말씀을 듣고 또 함께 이야기도 나누는, 질문도 하고 대답도 듣는 그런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우리는 캐나다에서 살면서도 캐나다의 원주민에 대해서 알지를 못합니다. 그들은 어떤 상황에 처해 있고 어떤 기도가 필요한지 오늘 수요 예배를 통하여서 잘 배우고 또 알고 또 기도하는 그런 귀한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수요일 수요 예배 때 많이들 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예배 드리고 또 장소를 이동해서 커피도 마시고 또 질문도 하고 그런 시간을 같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요일 날 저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기쁘게 감사하게 그렇게 살아가는 하루 되세요.